여기 살고 있는 마동이들.
어딘지 아십니까, 여기가 지금? <laughs>
어, 아까 가방도 자동으로 비행기한테 갔는데, 그치?
우린 왜 자동으로
탑승구 이 번이다. 탑승장 입장하라고. 미친.
아빠, 우리는 벌써 나왔는데? 엄마는
화장실 갔는데 저희 남성분들 세.
어, 자, 졸업. 졸업 모자. 어, 엄마랑 같이 찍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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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이거 보시죠.
여러분, 시간이 안 가요.
Seatback, tray table, armrest, and window shade to be obey their position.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before leaving the aircraft.
짐이 안 나와요. 기다리는 중입니다. 여러분, 차를 빌렸습니다. 차 이름은 지금 카시트 설치 중이고. 케이 세븐! 케이 세븐 내부. 이거 이 나무 이거 대박인데? 멋있습니다. 이게 하얀색이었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 아, 애들이랑 오니까 영상을 하나도 못 찍었네. 여러분, 여기 뭐죠? 너무 예쁘다. 이 조명이 너무 예뻐요. 이 카페 같은데? 한번 와봐야겠는데? 엉물와띠. 엉맛물띠? 호텔인데 대박이죠?
빨리 와, 야. 엄마 바빠.
여러분 너무 피곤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아, 너무 싫어.
아재, 아재,
몇 일 전에, 한 일주일, 일주일 전에 와가지고 천혜향을 서리했던 곳인데 여기 또 왔어요.
맘마네, 타네네, 찾았어요.
세상에.
다 먹었어?
앙뚜아네트. 야, 여기 풍경이 장난 아니에요. 저 바다예요.
우와, 엄마 저것 좀 봐.
어, 여기 대박 사건은 방탄소년단 정국이야. 사랑한, 아, 방탄소년단 정국이가 사랑한 view와 음식. 여기 노키즈 아니지?
아, 그럼 절로 갈까? 절로 갈까? 자기야, 절로 갈까?
아, 싫어. 엄마 앉아있을게요. 아, 풍경 장난 아닙니다. 앙뚜아네트 카페 안에 이렇게 풍경이 있어요.
바다.
여러분, 바다가, 바다가 나를 부르네. 바다가 나를 부르네. 와, 여러분.
우와.
가슴이 뻥 뚫리는 경관 아닙니까?
그냥 바다. 어이구.
여러분, 여기가 저 신혼여행 때 왔던 곳을 왔습니다. 아, 여기가 여기였구나.
여기네. 협지 해. 여기, 여기서 먹자. 해녀의 집.
합니다.
여기 맞아요, 여기.
잘못 왔어.
합니다.
예림이 손! 집에 가는 겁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 이제 집에 갈 거예요. 안녕, 제주. 두 번 다시는 안 와. 응.
저는 죽을 맛이에요. 애들이 말을 안 들어서 비행기 이제 집 가는 비행기인데 어떻게 타고 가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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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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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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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오. 안녕.
누구세요?
내리입니다.
여행 어땠나요?
재밌었어요.
재미는 개뿔. 엄마는 힘들었습니다.
저는 안 힘들었어요.
그래요?
네.